네, 안녕하세요. 예, 싱싱사과대추 대표 채승기입니다. 아, 오늘은 어, 우리 그 조성욱 대표가 진짜 급한 일이 있어서 제가 또 이렇게 셀카로 지금 또 오늘은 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또 저희 또 우리 그 마나님, 우리 또, 어, 우리 집사람이 또 이렇게 직접 또 이렇게 또, 어, 어, 셀카로 어, 잡아서 오늘 또 촬영을 또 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지금 음, 날씨가 계속 이제 지금 장마 기간이어서 어, 대부분이 그래요. 아, 전화가 온 게 꽃이 다 떨어지고 없다. 그렇게들 그 전화가 옵니다. 아, 근데 대추꽃은 여러 번 핍니다. 피는데 예를 들어 저희 지금 바로 옆에가 요, 요, 요렇게 요렇게 돌려보실래요? 카메라를 오, 오른쪽으로. 저쪽 우리 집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어, 저쪽으로 쭉 이빨 이렇게 돌려보면 오른쪽으로 쭉 돌려보세요. 오른쪽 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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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집입니다. 자, 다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제. 아, 저희가, 아, 이 지금 집 앞에다가 이렇게 심어놓은 나무입니다. 아, 나무가 지금 제가 다른 데서 있어 캐서 옮긴 나무인데 지금 이 년째 됐어요. 지금 옮긴 지가. 했는데 올해는 보니까는, 어, 이렇게 지금 쭉 이렇게 한번 비춰보실래요? 여기다가 가까이. 예. 너무 가까이 있네요. 조금 약간 띄워서. 예. 예, 이렇게 비춰보시면은, 어, 지금 결실은 아주 잘 됐습니다. 됐는데, 음, 대부분이 지금 그래요. 뭐, 날씨가 지금, 음, 장마 기간이다 보니까는 이제 비가 계속 와버리면 곰팡이균 때문에 꽃이 펴도 결실해서 아마 그 달아주는 힘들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이제 앞전에도 이렇게 유튜브에 줄 제가 얘기를 합니다만은, 어, 가장 중요한 게, 어, 특히 이제 그 병충해 방제인데, 병충해 방제를 또 내가 얼마나 잘하고, 또 특히 보면 도장지 같은 제거를 어떻게 얼마만큼 내가 빨리빨리 잘 처리해 줬느냐, 또, 어, 보면은 어지간하 보면은, 아, 어떤 방법으로 내가 이 나무를 키웠느냐라는 것을 정성을 들인 만큼에 대한 것에 대해서 열매 결실을 갖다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바쁩니다. 여러 가지를 하고 농지가 몇만 평이니까는, 아, 많이 바쁘죠. 그 바쁜 와중에서도 여러분들께 늘 이렇게 또 이제 제가 또 하나씩 보내드리고 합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건 그래요. 어, 어떻게, 어떻게, 어디다가 내가 포커스를 두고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내가 가지고 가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오, 갑작스럽게 비가 너무 와요.
어머, 비가 와요.
어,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보면 결실주 부분인데, 이렇게 열매가 지금, 음, 결실이 되면서 이게 또 다 가지고 가냐? 아니에요. 이것도 어, 이 밑에 있는 양분들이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그러면은, 누렇게 돼갖고 자기가 알속기를 해요. 자체적인 알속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대추는 내가 이렇게 그 알속기를 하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지그가 많으면은 알속기를 해주는다는 거. 음, 그렇게끔도 합니다. 하는데, 아, 저는 가장, 어, 내가 지금 이제 오늘 여러분들께 방송하고 싶은 것은 어떠냐는 거냐 그러면은, 지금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지금 아마 가지순을 지금 이렇게 비춰보면 알지만 여기에는 두 개, 보통 작은 가지, 이렇게 작은 가지 세 개를 뒀어요. 보통 두 개에서 세 개의 그런 두 개를 둔 가지순을 둔 열매는 아주 결실이 잘 됐어요. 근데 세 개까지도 괜찮아요. 결실률이. 이렇게 봐보면은, 네, 뒤쪽으로 와볼게요. 뒤쪽으로 쭉 와서 이렇게 봐보면 이 나무들 이렇게 받쳐보면은 결실률이 이렇게 내려갖고 이건 봐볼게요. 아직까지 이래도 어 뭐냐 그러면 이게 지금 한 두 개, 세 개, 요 정도의 그런 어 가지순을 둔 거고, 뒤쪽으로 와봐도 마찬가지지만은 여러분들 보통 보면은 보통 평균 두 개 정도의 둔 가지순들이 어 결실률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어 많으면 세 개, 세 개의 가지순을 두고 열매순을 따버린 그런 나무들은 결실률이 굉장히 좋다는 거. 여러분들이 보편 보면은 이제 저 제가 앞전에도 늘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는데, 가지순을 네 개, 다섯 개를 두게 돼서 많이 둠으로 인해서 두면은 아, 내가 더 많은 수확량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 많이 두시는데 그게 대래 역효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순을 어, 보편적으로 한 두 개 정도에서 어, 이렇게 두고 끊어주면은, 두 개를 두고 끊으면은 그만큼 결실률이 빨라지는 거예요. 착과율이. 착과되는 시기가 빨라지니까 가지, 이 가지순을 적게 두물수록 착과율이 빨라진다. 열매 달아서 다는 시간이 빨라지고, 가지순을 많이 두면 둘수록 그만큼 음, 뒤로 delay 돼서 결실이, 어, 어, 결실이 시작이 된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그러면 내가 과연 어디다가 포커스를 두고 이걸 내가 이, 이 숨막기를 해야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그 가지순을 보통 보면 가지순을 두 개, 세 개, 세 개 정도의 가지순이 두 개에서 세 개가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 해서 하고, 어, 다른 나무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에 쭉 돌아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비춰볼게요. 돌아서 봐보면은, 어, 거의 이쪽에 이렇게 봐도 평균적으로 이렇게 두 개에서 세 개 둔 나무들이 이쪽에 이렇게 한번 비춰보실래요? 거기 말고 이쪽에, 거기는 안에는 지금 큰데만은 이렇게 이쪽들을 이렇게 비춰보시면 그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카메라는 천천히 해서 어, 지금 음, 열매들이 이렇게 보편적으로 지금 잘 왔습니다만은 이게 또 이제 이게 현재가 다 아닙니다. 아직까지 계속 저 장마가 지금 계속 어, 또 비가 계속 온다 하니까 비가 옴으로 인해서 이제 곰팡이 세균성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럴 때면은 착과율들이 아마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꽃은 음, 자주 피는 게 대추입니다만은 또 이렇게 다 떨어진 것 같이 보였다가도 다시 예, 꽃이 피어서 어, 또 착과를 시작하는 게 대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예, 관리를 잘 해서 또 나무에 대한 것을 어, 영양분이라든가 이런 것을 지금은 이제 약간씩 이렇게 채워줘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영양분은 어떤 걸 채워, 영양분 채우라고 하니까 질소를 막 채운다, 그건 아닙니다. 음, 대래 이제 어떤 거냐 그러면 간단하게 쉽게 생각하면은 질소를 땅에다가 주는 것과 엽면 시비하는 것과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지금은 이제 인산 칼슘제, 칼슘제를 줘서 어, 이제 나무의 영양소를 채워주는 거. 그 다음에 요즘 제가 아미노산 올렸습니다만 아미노산 같은 것을 같이 해줌으로 인해서 어, 굉장히 잎이 두툼해지고 저희들이 양분을 충분하게 흡수를 하니까 아마 그런 부분들이 열매를 달아주는 힘이 더 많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가장 아, 지금 이제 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우스, 노지나 하우스도 마찬가지예요. 비가 자주 오게 되면은 햇빛이 떨어지고 하우스 같은 경우는 밑에서 세균성이 습하게 되죠. 습함으로 인해서 습한 것이 그대로 고스란히 얘들이 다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 세균성이 강하게, 그 곰팡이균들이 강해집니다. 그러면은 잎에 그 꽃이 피었던 것들이 그대로 어, 결실로 가는 것이 아니라 결실이 아니라 누렇게 돼서 어, 떨어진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 조심해야 되고요. 음, 너무 그 습할 때는 습한 대로의 그런 처방전을 받아서 어, 나무에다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어, 특히 지금 이제 에, 지금 결실이 아, 안 되면은 팔월 십일까지 이렇게 그 착과가 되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팔월 십일까지도 열, 꽃이 피어서 열매만 맺혀준다면은 여러분들 수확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음, 일찍, 일찍 착과가 돼서 일찍 열매를 맺었다고 일찍 제가 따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대추는 어, 무슨 복숭아나 이 여름 과일처럼 어, 이렇게 그냥 어, 열려가지고 빨리 커서 색이 나서 당도가 올라주는 것이 아니고 어느 정도의 그런 찬바람이 나줘야만이 기온의 온차가 이렇게 같이 맞춰줘야 당도가 올라가고 어, 맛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색깔도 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꼭 일찍 착과를 시켜가지고 열매를 맺는다는 것보다는 안전성 있는 착과를 해서 어, 충분하게 내가 이 열매를 딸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어 줘야 된다는 것이 이 대추만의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많겠지만은 어, 매번 저 역시도 해보면서도 아, 해마다 아, 실험을 또 해보고 또 실험을 또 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나은 것들을 어, 유튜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조성욱 교수가 지금 음, 못 와서 대신 저희 집사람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촬영을 해서 올립니다만은 다음 주에는 아마 또 우리 조 교수 와서 그때 또 더 좋은 걸로 보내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 요번에 지금 저희가 지금 그, 그 팔월 이십육일 토요일 날 지금 교육 일정을 잡아놨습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지금 올려놔 있거든요. 그 밑에 보면 어, 링크 돼 가지고 올라가 있는데 그 링크 확인해 가지고 들어와서 어, 저희 그 이번에는 저희 꼭 어, 우리 신사 회원이 아닌 저희 유튜브를 보는 어, 어느, 어느 종자를 심었던 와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은 직접 어, 저희 농원에 오셔서 이십육일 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예, 또 보고 또 나름대로의 제 그런 그 노하우와 여러분들이 그 제가 해왔던 그런 교육 시스템 또 여러분들이 내가 키워왔던 그런 방법들을 어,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같이 풀어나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많이 덥지만 그래도 직접 저희 유튜브를 보는 것과 또 현장으로 와서 내가 직접 현장을 보는 것과의 차이점은 다를 겁니다. 그래서 한번 어, 내가 농사 지은 것과 이 채승기가 싱싱사과대추 대표 채승기가 어, 이렇게 농업, 농사를 하는 것과 어, 대추를 키우는 것과 어떤 게 좀 다를 수 있을지, 또 여러분들이 좋은 거 있다 하면은 오신 만큼에 대해서 충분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냥 어, 빈손이 아니라 아, 내가 뭔가 한 가지라도 아등고 갈 수 있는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해줬으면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또 날씨가 또 이렇게 비가 오려고 하네요. 일요일인데. 그래서 어, 날씨가 이렇게 계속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지금 꽃은 계속 피고 있어요. 근데 꽃이 피면서 열매 결실이 되고 있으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꽃이 다시 지금 어, 나무에서 떨어졌더라도 한번 다시 거기에서 그 자리에 꽃이 다시 피기를 어, 한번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아마 다시 아마 펴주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어, 대추는 다시 꽃이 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한 해도 힘들지만 좀 더 좋은 결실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항상 과한 욕심은 화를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내지 마시고 조금, 아, 내가 좀 비우듯이 하고, 어, 열매도 많이 따겠다고 가지수를 많이 두는 것보다 작은 게 좋습니다. 이? 작게 해서 많은 하나의 그런 나무의 결실을 뭐 옳게 열 수 있는 것. 어, 그래서 그렇게, 어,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다른 부분들은 내가 다음 주에 여러분들께 얘기하겠습니다. 뒤로 가면 다쳐요, 여보. 이쪽, 이쪽, 이쪽 앞으로, 앞으로 나오세요. 어. 그래서, 음, 그때 또 이제 또 좋은 걸로, 어, 해서 하고, 지금은, 음, 셀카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오늘 인사드렸습니다. 어, 아무쪼록 그 장마철인데 여러분들 병충해 관리 잘 하시고, 또 특히 세균성 요즘 많이 있으니까, 어, 그게 아마 가장 제가 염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아무쪼록 잘 하셔서, 어, 장마 잘 이겨내시길 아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배수 부분에 비가 오게 되면 배수 부분 잘 철저하게 잘 처리해 주시길 또 바라고요. 아무쪼록 또 지금 이렇게 또 셀카로 했지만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기에서 또 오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싱싱사과대추 대표 채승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또
나무 이리 한번 더 찍어서. 와, 대박. 저기 한번.
그, 그거는
저런 데네.
그
저런 데네. 응.
이, 벌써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큰 게 이렇게 하나 있네요. 이렇게 참, 에,
응. 많이 떨어졌네. 응.
전체적인.
꽃이 많이 떨어졌어. 꽃이 없어. 많이 떨어졌어. 다 떨어졌네. 그래.